반갑습니다. 준혜입니다. 자, 오늘은 고깃집, 우리 동네 고깃집 갈 건데 어디냐면 우리 집에서 한신에서 8블록이니까 나와서 교리 쪽으로 가면 돼요. 교리 쪽으로 가는데 차가 있습니까? 교리 옛날에 그 농협 자리인데 그 먼 데서 이사 온 사람들은 잘 모르겠고 아파트 주민들 상대로 내가 얘기하는 거니까 그 우리 동네에서 그 작은 굴다리 타로 아시죠? 알지 다? 응. 굴다리 넘어가면 교리 나오는 교리 농협 치면 아마 나올 거야. 그게 안 그러면 뭐 이름이 뭐라고? 감동축산. 감동축산이라고 요즘에 축산 무슨 뭐뭐 축산하는 게 유행인데 해운대에도 아마 가격이 조금 싸게 해서 수입산을 조금 숙성시켜서 나오지 않겠나 라는 생각은 들고, 그 유행이니까. 그래서 교리에서 아마 그 자리가 그래도 메인 자리인데 옛날 교리 농협 자리면 그 농협 앞에 부산은행도 지금 무슨 암소갈비, 한우 암소 이래가지고 무슨 싸게 파는 그런 집이 생기는 것 같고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랜만에 저녁을 나가서 먹는 걸로 기장형호도 오랜만에 좀 만나고 배포도 좀 풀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아마 사람이 좀 있지 싶은데 일단 가서 앞에 입구에서 조금 영상 찍어보고 아마 그 입구 사진 찍어서 올려보자. 지금 차 대고 내려가는데 감동축산 여기는 차 댈 데가 없. 이 주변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주변에 여기 놀이터 있고 하니까 여기서 차 대고 내려가시든지. 아니나 여기가 옛날에 그 자리 맞지? 농협 교리 농협. 아, 훈수 족발 옆에 우리 자주 먹는 훈수 족발은 훈수, 족발은 훈수가 1등. 일단 왔으니까 메뉴판 보고 사람 많네. 좀 구석태기로 앉아서 찍어야 되겠네. 요 빅셀마트 여기로 가면 대시장하고 우리 아파트, 요 오케이 갈비살인가 뭐 저기도 옛날 부산은행 자리. 오케이.
메뉴가 엄청 많네. 그지? 아, 갓김치. 그래, 갓김치 준다 하더라. 이거 먹고 간 거. 요 옛날에 금고였는데. 금고였다고. 이 자리가. 메뉴가 엄청 많네. 근데 한돈 특수부위 꼬들살 500g 29,000원이면 흑돈 대표. 응? 우리 모든 구이 그러면 39, 27. 9,000원보다 비싸다는 얘기네? 아니지. 100g에 9,000원이 아니지. 100g에 6,000원이란 얘기네. 500g이면. 그래. 냉산만 수입이고 메뉴가 너무 많다.
이모 그거 앞접시 새거 하나만 갖다 줘.
후색은 좋네. 철판이. 이게 아마 꼬들살. 내가 그때는 얇게 먹었잖아. 친구하고 먹은 목구이집에서는 이게 근데 난 전지로 알고 있는데 목살이야 이거. 이렇게 쫄깃살 있고 볼살은 뭔지 모르겠어. 뭐가 볼살인지. 자, 한번 보자. 아, 구색을 요래. 오늘 정신이 없네. 파김치, 갓김치.
이 정도.
여기 흑돼지 대패도 있던데, 오빠.
흑돼지 대패가 아니고 흑돈 대패. 그럼 흑돼지인가? 국내산 고기치고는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전부 첫 주문은 흑돈 대패 2,900원인데
근데 여기 백마맛집이랑 그건가 봐. 쪼인인가 봐, 오빠. 이모 소주 먹나?
한 잔 먹자.
이게 꼬들살인가 보네. 적혀있네, 저 뒤에. 꼬들살 처음 봤다. 어. 꼬들살 쫄깃하니까 좀 웃긴다, 맞지?
이게 그 오빠야 목구이 집에 파는 그거래.
똑같이 생겼어.
맞네, 뭐, 돌덩이살. 그 돌덩이살이 맛있다, 이거 저거.
목살 옆에. 응? 목덜미살.
아? 아? 아?
얼굴이 좋아진 거가 안 좋아진 거. 살은 살대로 빼고. 이거 뻘건 놈.
아니요. 다시 원위치 됐는데. 절대 안 빠진다. 딱 그대로다. 유통에서 그대로 안 말짱해.
빵살이 붙어가지고.
어, 빵 사이 붙어갖고.
오늘 소주가 다네.
아, 맛있어. 아, 맛있어. 니는 세금도. 그런 거 주지 말고.
오늘 좀 많이 먹어. 고사리도 주고 이러네. 이것도 쎄 그거겠지? 저것도 있겠네.
없어요.
아, 그러면 추가해야 돼.
추가지 정도. 그냥 찌금찌금씩 맛보라고 주는 거지, 뭐.
갓김치 진짜다. 맛있다.
음.
갓김치 맛이다.
어, 빠이빠이 하는 거야? 음. 침 흘린다, 쟤.
고기는 저희 국내산 맞는가?
맛있어.
근데 우리가 안 먹어보던 살이 되니까.
질이야?
아니, 질기진 않아. 고기는 좋은데 맛을 잘 모르겠다.
이거 먹어봐. 부드럽다, 이거.
천천히 먹으라니.
쫄깃살이 부드럽네. 요새는 다 특수부위 파는 스타일인가 봐.
특수부위가 원래 저 고기 안 파는 고기 같은데 저거 다 쓰레기라던데.
왜 싸게 팔 수 있는 거면 좀 싸놓고 싸게 팔겠지.
근데 좀 그러니까 특수부위니까 안 파는 고기니까 이게 이런 데 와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우리는 모르는 거니까.
이제는 가격이 올라가겠지. 맨날 삼겹살 아니면 목살만 먹으니까 뭐 그건 가격이 원래 올라가 있고, 많이 안 나오는데도 사람들이 안 먹으니까 가격이 좀 떨어져 있는데, 맛은 있네.
괜찮아?
어, 먹어봐봐. 부드럽다. 이게 그건갑다. 그거 목부위 살 같은 거.
그거 비슷하네. 목구이는 근데 완전 얇게 주니까 여기 목구이 살인데 멜젓이야. 아니다.
제발 흡연.
그래.
음.
봐라, 벌써 다 먹었다고 갖고 온다. 리필! 오케이.
괜찮지?
옷이 이 정도 예술옷 같아. 지금 어째, 지금 어째요? 저도 신생아한테 사준 건데.
근데 키가 안 컸나 싶어서 보면 키가 더 커.
컸어. 식탁에 보면. 식탁에 맞다, 이가 보면 컸어, 얘가.
음.
아까 얼굴이 커서 그래.
맛있다.
아픈데 진짜 엄청, 어우, 그랬다. 근데 얼굴 살 붙어서 그래요.
고사리 조금.
약간.
고사리 리필 안 돼. 딴 반찬은 전부 리필.
얼굴 살 붙어가지고 허연데 내가 그나마 좀 낫잖아. 처음보다 낫잖아, 이거.
구워 먹어.
근데 옷을 좀, 아우, 체육복 옷을 입히노.
갓김치 맛있고,
삐쩍 말랐는데 더 삐쩍 말라 보이네.
어, 하고 입히지.
대선 맛있고.
진짜 지 엄마랑 똑같이 생겼더라.
이거 갓김치도 굽는 거가?
아니, 안 구워. 갓김치 그냥 먹어라.
안 익은 김치는 안 꼽는 거 아이가?
갓김치 물만 하다. 근데 조금 더 익으면 더 맛있겠는데.
그러면 이 매운 거를 그냥 안 씻고
백김치를 주면 안 먹어, 애가.
빨간 것만.
어, 냉장고 앞에서 우는 거야, 애가. 옛날 세상에는 모르는데. 텔레비가 우리 그 케이블 안 돼 있거든.
이 오빠는 궁금한 게 없나? 오랜만에.
네.
이거 둘이만 얘기하지 말고 오빠하고 얘기도 같이 좀 하자.
그걸 봤는데 냉장고 앞에서 우는 거야. 김치 냉장고 앞에서. 김치 냉장고 옛날 텔레비가 그걸 때가 이거 뚜껑식 때가 이거 인체 우는 거야. 김치 달라고 애가.
아,
그 빨간 김치도 이렇게 엄마 가위로 잘라주잖아. 울어. 그냥 통으로 줘야 돼. 한 포기를 그냥 한 포기 조그만 걸 줘야 돼.
멜젓이 별로 맛이 없다.
씹어 먹는 거야.
너무 싱겁다.
근데 병원을 데리고 왔어. 애 위장하고 이것 때문에 안 좋을 수도 있다니까.
이 멜젓이 아닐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어. 근데 병원에서 말하더라. 이런 건강 됐는데 너무 건강하다. 똥도 하루에 두 번, 세 번 싼다.
유산균이 많으니까.
약간 내 맛이 나는데. 멜젓 먹어봐. 멜젓 맛이 안 나는데.
안 짜, 안 짜.
응.
그럼 이거
또 다 먹었다.
모르지 뭐.
얘 버섯하고 좀 섞어주라. 잘라서.
네 입에 미끄러지 발랐네.
어제는 물건하고.
됐다.
그 네가 아 오빠야 고기 먹으러 가자 가더라 이라니까.
차돌 된장 3,000원. 껍데기.
누구 니만 이라길래.
어.
아니 오빠도 같이 가야지 이래.
아니다, 그러지 말자. 그래, 오빠 미안한 건 미안한데 지나간 얘기니까.
오빠가 웬일로 이라길래. 며칠 전에 우리 해운대에서 풍기랑 내랑 성우랑
근데 옛날에 해운대 맥도날드 있잖아. BMW 자리 있잖아.
어어
거기랬다니까? 아, 거기 있는데, 뭐지?
꼬들살.
이러니까, 어, 니게 웬일인데? 그러니까, 니는 아이니가 없었다.
여기 쫄깃살.
오 자유분방.
항정살 같네.
운동사만 나왔다 했거든, 해운대. 오빠야는 했는데, 아, 형 그랬다. 형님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일강 일하고 있다, 했고. 그럼 성아 니는 웬일인데?
꼬들살, 쫄깃살.
그러니까, 햄버거 먹고 싶어서 왔다 했고.
꼴대기살은 모르겠다, 뭔가.
네가 어디가 그거 고기가 먹고 싶었는 거지?
어제 작게 먹었다, 이거.
흑돈 대패하고 두툼 숙성 삼겹.
옛날 삼겹 냉삼겹도 있고.
이것 때문에 2,900원 감동축산이란가?
근데 그
이게 국내산이 아닐 것 같은데.
소로인가 그 있는데 바뀐 집도 똑같은 거 감동축산 아이가.
아, 감동축산은 행복한 빅마마 삼겹에서 만듭니다. 그 빅마마인가?
옛날에 우리 다 같은데도 빅마마
우리 먹었던 빅마마인가? 그 빅마마인지 딴 빅마마인지 모르겠다.
왜 그럴까?
나 술 안 먹지 않은가 왜?
안 먹어요.
너 때문에 오늘 뭐 주는 거. 껍데기 맛있다. 껍데기 시켜 드세요. 껍데기 맛있다. 내가 먹은 집 중에 한 몇 등 안 드는 정도. 껍데기 맛있다. 이 한 덩어리만 맛있을지 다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껍데기 맛있다. 돼지고기 괜찮고 소고기 안 먹어봤으니 모르겠고 젓가락 올라간 건 멸치 이거 맛이 없다.
에이.
가까이 사니까 한번 먹어볼 만은 하겠다.
먹지 마.
이게 모든 구이에 한번 300g씩 팔고 500g씩 파니까 둘이 왔을 때는 300g 먹어보고 3명 이상부터는 500g. 그러니까 딴 거는 다음에 와서 한번 먹어보는 걸로. 밥 떼는 거는 너무 사람이 많아가 힘들다. 사람이 너무 많아. 아무튼 오픈발도 오픈발도 오픈발인데 정신이 없다 주방에.
좀 저기 더 조금 난다 이거.
아, 저기, 저기.
이상하네.
암소 지금 잘해야 되는데, 지금 잘해야 되는데 근데 주로 어른들이 많이.
소리.
와, 고깃집 차렸다 하면
그런 거는 먹질 않아. 반칙이 말해. 사람 보면.
고깃집 차렸다 하면 다 돼. 응?
새로 생기면 와본 날.
응.
그만이 없어서 그런 건지.
이 동네 고깃집 얼마 많은데 동서구경 진짜 많거든.
그래.
안 먹으려고.
얼마 몇 잘 먹었더니. 몸이 어디 아프고 그런 거 아니지, 니?
네.
검사 잘 받고. 그럼 약 먹겠네?
약 받아서 약 안 먹어요, 아예.
받았는데 안 먹는다.
예.
그 내나 위 그거 약 짜먹는 그거.
네, 전부 다 있어요. 짜먹는 것도 있고 다 약 다 있어요.
생기 뭐야, 그것도.
아니, 그걸 먹으면 속이,
너무 소화가 빨리 돼서 너무 허해진대.
뭐 이제 다 먹었더만. 뚫린 것 같아. 그래서,
그래 하라고 약을 지어주는데 그걸 좀 복용을 장복을 해야지. 방금 또 소화불량이 또 오잖아.
그러다 보면 또 배고프고 또 배고프고.
또 배고프고, 계속 또 배고프고, 배고프고.
그 너무 음식이 들어가는 순간
나서는 거야, 이거 어쨌든.
계속, 밑으로는 안 나오는데 계속 토하니까. 그래서 스콘을 8개 사왔다, 이가. 차에서 하나 먹고, 7개 했다, 이가. 그 다음날 하나, 딱 하나 남았었단 말이야. 딱딱해서 그거 하나 버렸어. 근데 그 전날 몇 개 먹었노? 일곱 개를, 여섯 개를 먹었다, 여섯 개를 집에서. 또 그냥 밥 먹었다, 이가 또. 또 밥 먹고. 또 다시 물 땡겼다, 이가.
그, 그 네모난 그 이상한 네모나게 생긴 빵 집에 있더라 애가. 그 빵에 꽂혀가지고 그 하루에 다섯 개씩.
빵을 계속 먹네.
어제는 그 시켜, 포토롱에 시켰거든. 역시 그 집이 제일 낫더라고. 그 다음날에도 없어.
마지막 다 먹고 나왔습니다. 좀 마지막 헐레벌떡 나왔는데 이 좀 그렇게 손님이 많지도 않은데 좀 정신이 없는 듯한 내 기분이 그래서 그런가? 이 추가 반찬은 셀프니까 셀프대로 먹으면 되고, 고기는 일단 국내산 고기니까 좀 괜찮은 걸로. 나머지 다른 고기는 안 시켜 먹어봤으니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주말이라 좀 있네. 맛은 괜찮아요. 구색도 괜찮고 깊은 맛은 안 나도 돼지고기 먹고 싶을 때 좀 먹어볼 만은 하겠다. 싼 맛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후식도 못 먹고 그냥 헐레벌떡 나와버렸네. 이 다음은 또 맛집을 또 하나 더 물어 가야 되니까 다 이걸로서 오늘 감동축산 영상이 좀 미흡할 수도 있으나 여기까지 마무리할게.